제일 어린 사람이 방 팔게요.
닉네임 뭐?
감스트님 닉네임이 뭐죠?
자, 잔인한 귀신이야. 잔인한 귀신.
형님 이거 친추도 할 수 있는 영광도 주시는 겁니까?
저도 주시나요?
아예 예, 저 제가 영광이죠. 예, 해주세요. 예.
왜 촉촉함?
목소리에서 척척 느껴짐 벌써.
예, 영광입니다.
아니 표정 안 좋은 것 같은데 지금 뒤통수로 보는데.
그러니까.
야, 전화야, 너 얼, 얼마나 잘하는지 보자.
아 죄송합니다.
어?
<laughs> 죄송합니다.
어?
네, 저희 팀 아직 이렇게 픽스는 아니죠?
아, 수야야!
확정이라는데?
아니 아니 나 확정인 줄 알았는데 아, 어떤 분이 방송 켜고 어그로 끄시길래.
누가 어그로 끌었어, 누가?
우리 이제 확정 아니야? 너 누구? 우리 코스프레도 한다며. 코스프레 하는 거야?
저 저는 가마분타 할게요. 가마분타.
가마분타 뭐 이미 하고 계시네 코스프레를. 미리 아 미리 하고 계셨네.
<laughs>
근데 우리 팀명 뭐임?
팀명은 항상 시청자들이 정해준 걸 나는 이제 했었었는데.
그것도 맞아.
음.
감문님 마을.
감카츠키?
감 묻은 마을.
우리 선불하자.
안녕, 나는 감준아 하라는데?
<laughs>
파이팅!
화이팅!
파이팅!
나 탱 빠졌어, 탱 뺐어.
자, 노플.
야, 내가 아, 살짝 빨랐다, 상윤아. 내가 좀 그 사거리가 안 닿는 상황이었어.
까비.
자야봐.
자, 풀 있어. 얘 노플.
잘했어.
보내주자? 이거 못 이기겠다?
잘했어, 잘했어.
아니, 스테형 씨에스 잘 먹네.
잘했어, 잘했어.
그래? 아, 십 점이면 내가 이겼어야 됐네. 아.
아니야, 근데 나쁘지 않았어. 그냥 bottom dive에서 게임이 멸망했어.
근데 다이브 왜 했어 그럼? 또 내가 좀 잘못했으면 내 책임 됐을 거 아니야.
아니, 근데
집중 좀 하자, 집중 좀.
미안합니다.
야, 전화야, 너 그리고 가성비라면서 뭐 한 거야?
아니 가격 대비 성능 쓰레기.
가성비다, 가성비. 씨발. 자, 자, 분위기 다운되지 말고 좀, 좀 올려봅시다. 자, 화이팅!
회장님, 회장님.
말 봤던 거 샀던 버, 버텼거든.
네.
이러면 다음 판에 하자. 다음 판에.
어, 나 씨발.
케이틀린 스턴. 어이씨.
어, 다음 판에 이제.
아, 진지하게. 나 여자리에서 못하겠어.
<laughs>
아, 진지하게. 아, 내가 지금 마우스가 계속 내려가거든? 아, 진짜 자리 바꿔봐.
여러분들 제 화면 하자고 하시는데 저 좆되게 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
지금 바꿔? 나 일단 화장실 화장실.
예, 제가 좀 숨겨져 있어서 이런 거지. 어때요?
어?
약간 풀캠 도는 식으로 하자, 알았지? 너무 그냥 형이 진짜 안 할래 했는데 두 번째 왔을 때 있지.
아.
네가 잘못 왔어.
존나 어이없나 보네.
내가 한다, 내가 한다.
야, 전화야. 야, 전화야, 전화야.
아예 형님.
아, 체리면 무리하지 말고 좀 빼면서 해. 너 라인 관리에 대해서 아직 공부 안 했어?
<laughs> 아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 형님.
어.
근데 상현 오빠 집에서도 뭐 마우스 안 움직인다 뭐다 하더니 또 핑계 대겠네? 여기서.
아니, 너 와서 해봐.
안녕수야 씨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느린 것 같아.
네.
풀 반응이나 이런 거.
네?
어, 약간 뭔가 오늘 조금 약간 아쉬워.
진짜라서 보여줘야 돼, 진짜로.
아, 진짜 이기자. 우리 이겨야 돼. 또 지면은 아, 근데 나 게임하기 싫어짐.
진짜 맞아.
내 앞에 감투밥 이거 사진 있음.
아, 어.
아, 나 짜증남 안 할게요.
그게 뭔 상관이야, 새끼야, 그게. 야, 근데 여기 팀 존나 센데?
우리가 약한 거야 지금. 아, 미드에서 뭐 하지 말라고. 아, 나 어쩔 수 없는 싸움은 인정.
자야 노플?
아, 이게 아까 잘못 쳤다고? 아, 이게 자리 이슈.
아리 위로.
나 공 채웠고.
뭐야.
아.
아.
와볼래?
그 정도면 잘했어.
나 스킬 없어. 나 못 가.
빠졌을
어, 그 정도면 잘했어.
나 스킬 없어 못 가. 더블 지우고.
천천히, 천천히 에코 있다 살짝. 나 가는 중. 뛰어볼래?
나이스.
노플, 에코, 에코 노플 로공.
나 이 일 초, 이 일 초.
야옹.
나이스, 잘했다.
아, 미안. 어쩔 수 없어.
까비. 아니 여기 한 턴 더 볼래? 올 것 같은데.
가자.
무조건 올 듯?
오케이.
이번에는 근데 아리가 먼저 가?
아리 보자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나 천팔백 원 있긴 해.
얘네 둘 다 그거거든?
오케이.
어, 둘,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나 내려, 나 내려 있는 거고.
뭐예요?
잡았다, 잡았다. 둘 다 잡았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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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둘 다 잡았다.
좋아.
아리 간다요.
나이스.
나 집 갈게.
땡궁 준비해볼래? 그, 그, 스타 일단 먹고 있어봐.
누구한테? 스타.
주, 주, 궁 타봐.
나 bottom 뛰는 중.
바텀 탈, 바텀 쉔, 바텀 쉔.
타, 타.
언제 타?
아.
일단 top 가봐.
아, 쏘리, 쏘리. 아.
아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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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나 가는 중. 안 되겠다.
아.
괜춘, 괜춘.
잭스 집.
할 거야, 이거?
어, 하자.
나 노텔.
빠졌고, 이거.
오, 나이스. 오.
나이스.
나이스. 뒤에 에코.
센 올라와봐, 센 올라와봐. 이거 싸울 거야.
네.
봐줘, 봐줘.
잭스 내려감.
이거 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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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
음.
네.
해봐, 해봐, 해봐. 걸어봐.
뒤에 잭스, 뒤에 잭스.
나 스킬 없다.
아, 아, 씨, 어.
뒤에 잭스. 잭스 더블로 봐줄게. 뒤에 잭스.
에코 보자.
덱스, 덱스, 덱스.
나 플 있어, 나 플 있어. 와.
아, 뭐 일로 와.
와, 존나 잘한다.
나 쪼이고 있거든, 나는.
씨씨만 좀 걸어줘. 나한테 올 거야. 나이스.
나이스.
텔 찍어봐요. 아, 쉔 빼고 쉔을 라인 먹으면서 좋다.
근데 이거 싸움 보긴 해야 될 듯, 우리. 싸움 보자, 싸움.
어, 보자, 보자. poking만 조심해. 쉔공, 쉔공.
자야 공 빠졌다. 자야 공 빠졌다.
나이스.
이 양반아, 궁을 타라니까 텔을 쳐 타고 앉아있네.
<laughs>
<laughs>
아, 게임이 장난이야? 어? 김민지! 너 쉔 앞으로 할 줄 안다 하지 마.
뭐야.
네.
어.
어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이거 보자, 이거 보자, 이거 보자, 이거 보자, 이거 보자.
안 갈게.
야, 뒤에 텔, 뒤에 텔, 뒤에 텔.
뒤태, 뒤태, 뒤태.
이거 봐줄래? 어, 거기 못 봐? 그러면 글로 갈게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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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글로 갈게, 글로 갈게, 글로 갈게. 거기 앞에 해봐, 앞에 해봐, 앞에 해봐.
됐어, 됐어.
끊어줄게.
다시 왼쪽, 다시 왼쪽.
네.
그렇지. 잡아, 노고. 상민아.
형각이긴 해야겠다.
살려주셈, 살려주셈.
네.
그냥 할만해 이러면.
뭐야?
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
아,
야야야! 야, 너 일로 와봐. 너 몇 살이야?
<laughs>
아, 두시네? 아, 맞네?
이번에 빨리 한타 해야 돼.
어.
야, 마지막 한타 하고 그냥 그 하자. 지치자. 마지막 한타 미드 가서 꼬라 박자 그냥.
얘 걸렸고.
아, 아. 여기 살짝.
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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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, 그냥 해, 그냥 해, 그냥 해, 그냥 그냥 아무렇게나 해.
와, 너무 좋아.
에코 터짐, 에코 터짐.
기다릴게요.
죄송해요, 죄송해요.
최선의 한타야.
끝났, 끝났다, 끝났다.
이겼. 나이스.
와, 나?
펜타!
와!
근데 쟤, 저쪽도 약간 일부러 던져준 듯 그냥.
나 스킬 하나도 못 쓰고 죽었는데 권상현이 이겨준다고? 아무튼!
일단 이겼어. 일단 이겼어.
아무튼 이겼, 아무튼 이겼음.
어.
감스트님 연세가 어떻게 되셔? 아니 무슨 궁 쓰는 거 보니까 무슨 개할배던데?
왜요? 저 미국 아니 연세라
거의 그.
예?
세트 상대로 모데도 좋지 않음 또?
내가 편하게 하려면 가렌이고 팀에 도움 되려면 말파이트가 맞는 것 같아.
마오카이 할래, 가렌 할래?
어른 하자 어른.
아니 오른 너무 위험해.
가렌이 더 위험해 근데.
<laughs>
가렌 하면은 질 것 같은데? 가렌으로 이길 수 있어?
세트 이겨 진짜.
어, 줘봐, 한번 줘봐.
어 그래 한번 해. 마지막 판 이겨보자.
이겨보자.
봅시다.
나 힐 아니야 수야야. 그리고 정화야.
음, 확인.
가자.
세주.
빼야돼 빼야돼.
아우.
그래 맞아.
세주 노플.
아네.
어 죽었다.
쏘리.
밀어 밀어.
어?
오, 수야 막았다.
엥?
으.
노힐.
딜교 해놔야 내가 갈 수 있는 거야.
얘 노플이야, 오빠.
야이씨. 다 좀 이 새끼야. 아 죽겠네 진짜.
아니, 개업타해,
씨.
어.
세주아니.
막아볼래 이거? 막아야지. 막아. bottom 봐줄 수 있나?
가고 있어. 전화 천천히 돌아.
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.
자, 여기 보는 중.
전화 일로.
아 씨. 아 세주아니 씨발.
아리 아리.
이거 빅토르 아직 저기 있거든?
펜타클 있어. 펜타클 있어.
제리 노플 제리 노플 제리 노플이야. 제리 노플이야. 제리 봐 제리 제리.
제리 노플, 제리 노래.
제리 봐 제리 전화 제리 봐 제리. 그렇지. 나이스.
나이스.
내가 미드 먹을게. 내가 미드 먹을게. 한 번 더 하면 그냥 안 함.
나이스. 아니, 근데 진짜
쏘리. 사실 안 죽을 수 있긴 했었어.
우리 정글이 더 잘해. 안 죽을게.
아, 스트레스 받아서 감정적으로 하게 됨.
화이팅. 미안해, 오빠.
앞라인 같이 쓰면 될 것 같아.
세주 bottom.
아 씨.
나 소식이 있긴 해.
내가 빼빼게 한번
아래 가자. 아래 가자.
나 소식이 있어.
나도, 나도 죽겠는데? 아리 이거 텔 찍을 준비해봐.
할만해 우리 가고 있어.
세주아니 궁 근데 언제 도는지 모르겠어. 어, 나이스.
가자.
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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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세주, 세주 노플, 세주 노플.
나이스 나이스. 해도 돼 쭉쭉 해.
큐 삼 초.
나이스.
K 안 보여요.
셋이 같이 밀자 이거.
응.
쳐 어그로만 딱 줘야.
어, 뭐야.
잘가.
아, 씨발.
아니 까비.
아 안함.
<laughs>
왜 지금 알려줬어? 진바트 맞, 맞, 맞을 때 알려줬어.
어?
심지어 개 차분하게 말해줌.
네, 미안해.
<laughs> 그러니까.
오케이 피에스 피에스 피에스. 공 빠졌다 공 빠졌다. 세주 공 빠졌어요.
야 니들도 한번 당해봐. bottom 가는 거. 야, 옥규야 행복했지?
오.
당해봐. 씨발. 당해봐. 씨발. 개 씨발 새끼들.
아?
어, 미안해요.
뭐야?
어, 어, 내가 무슨, 어, 내가 무슨 말을?
왜 이렇게 화났음?
죄송해요.
자, 뒤에 있으면은 자 가자. 가자 가자. 감 뛰어.
누가 미니야.
뭐 하지?
잘해. 근데 제일이 진짜 개구대기 같다. 유틀이랑 안 쓰니까.
혼자 안 쓰, 그러니까 혼자 쓰면 좀 아쉽긴 해. 근데 저 나 해봤는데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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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권상윤이 안 쓰니까 구데기 같네.
안녕수야? 애교형보다 백 배 잘해.
권상윤 네가 세상에서 제일 잘해.
오케이, 결혼해.
야 이거
아, 나 안 함.
아, 아니 그건 좀.
어?
메이플에서.
아 이거
빅토르 바로 빠졌고.
아 그냥 들어가지 말고 앞라인 봐.
음.
봐줘 여기 봐줘 여기 봐줘.
나 살아. 나 피업하고 오면 되거든?
피업 되나? 레오나 못 빼?
빼야 돼. 들어가지 마. 어우, 들어가.
아, 쏘리, 쏘리. 저거.
나 나도 이러면 망했다.
보자.
봐달래 봐달래 봐달래. 나온 제리.
빅토르 정화 없고.
아, 아리 한 턴만 딱 빠지지. 아, 나 도와주려다가.
이거 형 bottom 가봐.
너 물리, 물리는 줄 알고.
이게 밀면 돼 이따가.
그냥 지금부터 달려. 가렌 달려 그냥. 가렌 달려.
오케이.
딱 뛰어봐.
아리 저쪽 저쪽. 아, 위험하다.
나 영상.
위에 물렸는데.
나 살아.
가렌 밀어 가렌 밀어 그냥 가렌 밀어.
봐볼게.
그래 살려.
못 빼? 우리 거기 못 가 지금. 합류가 안 돼 합류가 안 돼.
나 버틸게 버틸게.
아, 근데 갈 수가 아 이거 아리가
밀어봐. 끊어봐 끊어봐 끊어봐.
텔, 텔, 텔.
나이스. 이거 픽토로 찍었거든?
이거 빅토르 집 갔을걸? 아마 집 간 거 아니야?
어, 빅토르 집 갔어. 빅토르만 갔어.
아, 이걸 가? 아, 씨발
세트지?
어.
세트지?
뭉성이.
가졌어? 오케이 빼. 내 쌍둥이 불알 다 깠다.
<laughs> 야, 가렌
어.
<laughs>
다시 bottom 가. 아리 아리 텔텔 준비해 bottom에. 아리 텔텔 준비해봐.
어.
찍었어, 찍었어, 찍었어.
가, 가, 가. 넥서스 밀어, 넥서스 밀어. 둘 다 뛰어. 밀어, 밀어, 밀어. 끝까지 때려. 감스. 다이난 귀신.
Nexus, Nexus!
제발.
Nice!
좋았어.
나이스. <laughs>
아, 씨발.
좋았어.
어.
괜찮?
어.
다들 하면, 다들 하면 할게.
할 거야? <laughs> 더블유 피했어. 이거 어떻게 피할 생각했어?
어?
<laughs>
빅토르 저거 뭔지 알아?
못 움직이게 하는 거잖아.
어? 안 해?
어, 못 움직이게 하는 거. 오케이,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저 내일 그 단톡방 만들어서 시간 주시고 안 되면 저희가
어? 우리 단톡방 있는데?
저만 없어요?
<laughs>
형이 약간 멸망전 팀 짭니다 어그로 끌고 싶어하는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형한테 말을 안 했어.
오케이,
야, 전화 고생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오케이.
내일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했어, 고생했어.